안녕하세요. 사막에 비가 오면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사막에 아주 대단한 꽃 구경을 하러 다녀왔는데 그러한 기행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제가 산 캘리포니아에 한 7년에서 10년에 걸쳐서 큰 가뭄이 있었거든요. 원래 그 사막 지역인데다가 큰 가뭄이 있으니까 뭐 웬만한 호수이 다 말라서 뉴스에도 나고 한국에까지 그런 뉴스가 전해졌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데 다행히 올해 큰 비가 내렸습니다. 제가 사는 캘리포니아에는 우기가 겨울에 일어나거든요. 한국처럼 그 여름에 비가 오는 것이 아니고 겨울에 비가 오는데 이번 겨울에 많은 태풍이 지나고 정말 많은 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홍수라든지 이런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닌데 어쨌든 가뭄의 측면에서 많은 해갈이 되었고요. 또 이렇게 많은 물들이 특별히 그 사막에 내리게 되면 아주 특별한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7년 동안 꽃들이 그 강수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발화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꽃씨들이 뭐 조금씩 조금씩 쌓이다가 이러한 그 강수량이 많았던 한 해가 겨울이 지났기 때문에 드디어 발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사막에서 이러한 시기에 이 꽃들이 한 번에 꽃을 피우게 되면서 지구상 어디에서도 참 보기 힘든 그러한 특별한 꽃 그 바다 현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보기에 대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제가 이제 멀리서부터 그 접근하고 있는 영상을 시작으로 보여드리는데, 제가 이제 멀리서 그 장소에서 한 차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찍은 영상이고요. 그래서 멀리서 저 멀리 산이 보이는데 그 뒤에 노란 빛이 보이잖아요. 이것이 다 꽃이고요. 뭐 큰 산이 다 그 노란 꽃과 뭐 여러 가지 꽃으로 덮이는 그러한 장면을 제가 멀리서 보면서 기대해서 찍은 영상이고요. 그래서 점점 접근하는 영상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장면은 제가 최근에 동물 사진만을 주로 찍다가 올해에 꽃바다 현상, 영어로 이제 superbloom 현상이 일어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풍경 사진도 좀 찍어봐야겠다 생각하면서 이것저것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기법으로 파노라마를 찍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넓은 공간에 걸쳐 있는 아름다움을 담기 위해서 파노라마 영상을 찍어봤고요. 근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온 산에 걸쳐서 이렇게 노란 꽃이 덮여 있고요. 뭐 장소에 마다 다른데 이 지역은 이제 노란 꽃으로 덮여 있지만 또 그 햇빛과 지형과 또 어떤 꽃이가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뭐 다른 다양한 꽃의 색깔도 많습니다. 뭐 오렌지색, 하얀색, 보랏빛 꽃들이 있는데 제가 기회 되면 좀 이것저것 보여드려 하고요. 이렇게 멋진 장면 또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멀리서 꽃을 보다가 점점 그 꽃에 있는 산을 속으로 들어가는 영상을 이제 찍으려고 하고요. 중간에 가다가 예쁜 곳이 있어서 차를 세우고 제가 그 전체 영상을 돌아가면서 한 번에 다 찍은 것이고요. 360도를 그 카메라를 돌려가면서 찍으려고 했었는데 잘 찍혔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려운 일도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그 산길을 가는데 저도 처음 가보는 길이었고요. 그래서 GPS에 의지해서 가게 되었는데 GPS에서 이런 경고가 뜨더라고요. 가는 동안에 포장되지 않은 길이 있는데 괜찮겠냐 물어보길래 별 생각 없이 산이니까 포장 안 된 도로가 있겠지 하고 제가 눌렀는데 그게 큰 실수인 줄 모르고 눌렀어요. 그래서 그 길을 따라가다 보니까 어느새 그 포장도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 하고 보니까 길이 포장도로 같기도 하고 땅이 굳은 것 같게 하얘서 괜찮은가 보다 올라가면서 가는데 처음엔 몰랐는데 이게 산길이었어요. 포장되지 않은. 10분 지나고 20분 지나고 하다 보니까 이게 결국 3시간을 산을 넘어가게 되는데 이 길이 원래 제가 그 가지고 있는 차가 일반 승용차거든요. 그런데 이 길이 일반 승용차들은 다닐 수 없는 길이고 그 운동 뭐죠? 그 스포츠 하는 분들이 이렇게 낚시하든지 산에 가든지 하게서 사륜 구동차 중에서 이렇게 어려운 지역도 다닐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차들 있잖아요. 그런 차들만을 지나가도 된 길인데 제가 모르고 이 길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엄청 고생을 했고요. 하지만 또 전화위복인지 제가 평소 같으면 절대 가지 않은 그 험한 길을 가면서 남들이 가지 않는 곳의 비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찍은 사진이고요. 너무 아름다운 장소였어요. 앞으로 더 아름다운 장면도 제가 보여드릴 것인데 하여튼 이런 장소에 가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기독교인으로서 생각이긴 한데 그 사는 가운데 어떤 잘못된 선택에 의해서 어떤 우리 방향에서 잘못 길이 들어서는 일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GPS에서 의지해서 가다가 약간의 경고를 보고서 그냥 무심코 들어간 길인데 그러다가 사람이 다니지 않는 어떤 좁은 길, 그런 길로 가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고생을 하게 되죠. 사람들이 없고 다니지 않는 길이니까 포장이 잘 되어 있지 않은 길이지만 하지만 또 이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가지 않은 곳이기에 이렇게 아름다운 무엇인가가 보존되어 있는 곳이었고요. 이런 아름다운 풍경 아무데나 간다고 있겠습니까? 특별히 아름다운 숨겨진 아름다움들이 참 이런 좁은 길 가운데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우리 삶 속에서 남들이 다가는 그런 넓은 길, 가지 않고 어떤 나의 선택이든 어떤 주어진 어떤 어려움에 의해서 좁은 길을 갈 때 오히려 남들이 보지 못하는 특별한 어려움과 그런 삶의 어떤 중요한 의미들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했고요. 이건 제가 좀 촐싹맞게 제가 요즘 그런 취미가 생겼는데 이곳에 다시 올 것 같지 않아서 제가 인증 영상을 찍었고요. 언제 올 것 같지 않은 장소길래 제가 뭐 차도 그렇고 제가 새로운 차를 뭐 four-wheel drive를 장망하기까지는 갈 수 없는 장소고요. 모르니까 같이 해서 영상 찍어본 것이고요. 저 뒤에 있는 산이 아름다워서 가르치면서 제가 찍은 영상입니다. 그러면서 하여튼 이런 삶 속에서 나에게 닥치는 어려움이 꼭 나쁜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좁은 길로 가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시거든요. 넓은 길은 사람들이 많고 그렇지만 그런 것은 뭐 멸망에 이르는 길이라고 하시고 좁은 길로 들어서라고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많이 못 해봤지만 이렇게 어려움일 수도 있는 좁은 길을 가다 보면 남들이 겪지 못하는 그런 특별한 아름다움과 삶의 의미들을 경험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보는 순간이었습니다. 이건 좀 저도 멋쩍은 사진이기도 한데 제가 이제 교회를 다니면 교회에서 뭐 하나님께 찬양할 때 두 손 들고 하나님께 찬양하자 뭐 그런 말씀 하시는데 저도 한국 남자라 그런 게 멋쩍은 순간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곳에 가니까 뭐 사람도 없고 그런 장소에서 뭐 거리낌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러한 자연을 보니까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러한 자연을 만들었다고 생각한 사람이니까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휴, 뭐 남들이 뭐 찬양하란 말 안 해도 저절로 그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니까 야, 정말 두 손 들고 찬양하고 싶어서 제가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참, 야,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러남이 정말 있는 그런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뭐, 또, 크리스찬들이 우리 인간이 사는 이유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한 것이다. 그런 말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말 들으시면 좀 그런 게 마음속에 와닿지 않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렇지 않았던 시절도 있었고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러한 아름다운 자연을 보니까 뭐, 그 한국 남자의 그 딱딱한 감성을 지닌 저도 두 손을 들게 되는데, 아름다움 앞에서 이렇게 찬양한 마음이 드는데 정말 그 창조하신 분의 영광을 보게 되면 정말 저도 제 마음속에서 우러나서 이것만큼만 제가 찬양하겠습니까? 그러면서 마음속에 우러난 진정한 찬양을 드릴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영광을 보아도 이렇게 주님을 찬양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실존하신 영광 앞에 우리가 드러날 때 저를 포함해서 모든 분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면서 성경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뜻이 이러한 것인가 보다 생각하는 저에게는 유익이 되는 기회였습니다. 드디어 고생고생해서 제 차의 그런 고물화도 속친시키면서 드디어 정상에 이르렀고요. 여기가 제가 본 중에 가장 아름다운 장소였어요. 여러 가지 색들이 많이 보이는데 보라색에 노란색에 하얀색, 약간 섞여있는 오렌지색도 보이고요. 제 짧은 견문이기도 하겠지만요. 저는 제가 평생에 본 중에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살 때 대학 시절에서 공부하다가 바로 유학 와서 한국에 있는 아름다운 곳을 많이 가보지 못해서 더 아름다운 것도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어떤 제가 경험한 한에서는 너무 아름다운 것이었던 것일 것 같고요. 평생 이렇게 아름다운 그 장소 다시 한번 갈 수 있을지 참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장소가 아름다운 거는 그 장소의 아름다움도 있지만 어떤 시기의 아름다움이 있는 것 같아요. 사막이라고 하는 특정한 곳에 정말 평소에는 그 풀도 잘 자라지 않고 자라도 그냥 말라 빠진 그런 풀이나 좀 있을 곳에 비라고 하는 그런 것이 내려서 생명력이 주어지니까 일어나는 특별한 현상이 이런 또 객관적인 아름다움을 넣어서 어떤 그 사람의 그 마음을 움직이는 어떠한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르고 그런 그 건조한 광야 같은 것에 부어지는 어떤 비, 그런 것들을 은혜라고 한다면 은혜가 부어질 때 그런 은혜에 일어나는 아름다움이 이곳에 이르는 어떤 아름다움을 한층 배가시킨다는 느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어찌어찌해서 드디어 산을 넘어서 밑에 있는 그 평야에 내려왔고요. 이렇게 저 멀리 보인 산을 제가 넘어온 것이고요. 밑에 이제 아름다운 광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파란 차가 보이신지 모르겠어요. 제 차의 사이즈를 제가 보여드리는 것이고요. 제가 사람이 많이 오지 않는 평일에 갔더니 아무도 없어서 넓은 광야에 저 혼자 있어서 외롭기도 하지만 기분도 좋았습니다. 인증샷 그때 찍은 것입니다. 이 영상은 제가 높은 산에 올라가서 찍은 영상인데 멀리서 올라가서 내리다 보면 이렇게 물이 모여있는 호수가 있는데 이 호수가 굉장히 염기성이 강한 소금기가 굉장히 많은 곳이고요. 특별히 여름에 비가 없고 가뭄 시기엔 거의 말라버리는데 여기 써있는 제걸 보니까 저기 멀리 또 사람들 밑에 조금씩 보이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고요. 운전해서 한 10분 정도, 5분에서 10분 정도 지나가야 되는 그런 큰 곳이더라고요. 그런데 이곳에 이제 옛날에 바다였다고 해요. 그래서 바닷물이 마르면서 남겨 있던 그런 소금기라든지 염기성 물질들이 남아서 굉장히 큰 염기호수를 이루는데, 써있는 내용으로 보니까 캘리포니아에서 가장 큰 염기성 호수라고 하더라고요. 이러면서 이런 참 세월의 무성함도 생각해보는 장면이었던 것 같고요. 이렇게 염기성 호수지만 또 이곳에 사는 생물들에겐 또 귀중한 또 생명수를 제공하는 그러한 장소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때문에 철새라든지 이곳에 사는 특별한 그 사슴류들이 와서 물을 찾아먹는다고 합니다. 이 장면은 제가 집에 돌아오는 길에 사막 옆에 이게 시냇물이니까 제가 신기해가지고 영상을 찍은 것이고요. 여러분 사막에 이렇게 시냇물 흐르고 강이 흐르면 너무 신기하잖아요. 물이 없는 것인데 그래도 비가 많이 오는 바람에 이런 게 잠시 생긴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 그 사막이나 광야에 그런 시냇물이 생기는 것을 하나님이 하시는 일로 비유라든지 실제로 이렇게 노래한 것들이 있거든요. 노래 찬송과 찬양가에도 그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물 내시는 분이라는 그런 찬송도 있는데, 그러한 것이 아마 이사야서를 기반으로 한 것인 것 같기도 하고 아마 시편에도 가능한 것 같고요. 이런 것들 여러분 실제로 보기 힘드시잖아요. 저는 실제로 봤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광야에 이렇게 시냇물을 내실 때 일어난 일들이 어떤 것인가 또 제가 보게 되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광야의 시냇물이면 이렇게 아름다운 그런 꽃들이 피어납니다. 노랗고 보랏빛이고 하얀 꽃이 피어나는데, 사실 이렇게 두 가지 색깔만 보이시지만 내가 이제 기분이 좋아가지고 여기 앉아서 제가 식사를 했거든요. 자리 깔고서 가지고 이제 오는 길에 식사를 하고 혼자서 돌아왔는데, 한 자리에서 돌아보니까 제가 적어도 7에서 10가지의 꽃들이 제 앉은 자리에 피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 사막에 비가 내리고 은혜의 시냇물이 흐르면 이렇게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리를 들어보시면 많은 또 풀벌레 소리가 나거든요. 꽃들이 피고 풀들이 피어나니까 또 이렇게 많은 또 벌레들이 서식하고요. 당연히 이런 벌레들을 먹으려고 하는 많은 새들이 몰려오겠죠. 그래서 제가 제목을 사막에 비가 오면 이렇게 꽃들이 피어나고 생명이 넘쳐나는 그런 아름다운 것이 이루어지는 것 사막에서 경험해 보았습니다. 우리 삶에도 이러한 일 일어나기를 또 소망해 보는 그런 순간이었고요. 예, 지금까지 이렇게 제가 기행 겸 해서 만들어 올린 영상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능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구독하여 주시면 또 더 나은 영상 제작에 제게 힘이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